라자! 자, 들어가자!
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말해봐. 명령을.
돈 벌기 참 어렵네. 꼼짝마.
명령을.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꼼짝마.
명령을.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어딜 보시는 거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부탁 좀 돌아가자고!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왜?
명령을.
보너스? 넌 내 거야! 꼼짝마.
명령을.
꼼짝마.
명령을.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꼼짝마.
명령을. 저기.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말해봐.
팁은 필수야.
저기.
꼼짝마.
명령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말해봐.
팁은 필수야.
저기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꼼짝마.
명령이 저기
꼼짝마.
명령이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명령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잡아당기지 마.
후딱 끝내고 돌아가자고.
저기 말해봐.
나름 성과가 있네요.
명령이
돈 벌기 참.
저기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꼼짝마.
명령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저기
꼼짝마.
명령이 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저기
나름
네. 꼼짝마. 명령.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말해봐.
팁은 필수야.
꼼짝마. 명령.
를 가지고 노는 거야.
명령.
를 가지고 노는 거야.
네. 꼼짝마. 명령. 졸.
조심해. 지금껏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꼼짝마. 명령.
를 가지고 노는 거야.
명령.
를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목표 침입 별거 아니죠.
원 없이 쏟아부은 무대였어. 응, 완전 후련해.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정신을 집중해서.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괜찮아. 잘 될 거야. 이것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일제소탕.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연주를 시작합니다.
조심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귀를 기울여봐요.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정신을 집중해서.
천군 만마의 기세를.
이렇게요? 저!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천군 만마의 기세를.
확인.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진정해주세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정신을 집중해서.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눕히면 악기.
조심해! 더 뜨겁게 다 같이. 괜찮아, 잘 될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별거 아니죠.
이렇게요?
일제소탕. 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여기에요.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천군 만마의 기세를.
나름 성과가
이렇게요? 저.
괜찮아, 잘 될 거야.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여기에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괜찮아, 잘 될 거야. 힘껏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눕히면 악기.
조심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
확인.
나름 성과가 있네요.
일제소탕.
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연주를 시작합니다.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원 없이 쏟아부은 무대였어. 응, 완전 후련해.
시작해볼까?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분부만 하시죠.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알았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알았어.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기꺼이.
내가 끝내겠어.
지금이요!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
알겠어.
분부만 하시죠. 대청소 시간입니다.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한 놈도 안 놓.
알겠습니다.
내가 끝내겠어.
존명.
양호.
기꺼이.
뭘 기대하는 거지?
존명. 알겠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요! 지금이요! 알겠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작전 수행 중. 기꺼이.
알겠어.
기꺼이.
내가 끝내겠어.
존명.
알았어.
작전 수행 중.
이대로 사라져.
알겠어. 준비. 지금이요! 알겠어.
지금이요! 알겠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청소 시간입니다.
존명.
별거 아니죠.
나를 따르라.
알겠습니다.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양호. 작전 수행 중. 뭘 기대하는 거지?
존명.
내가 끝내겠어.
알겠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분부만 하시지요. 알겠습니다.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기꺼이.
지금이야!
존명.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
존명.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소. 지금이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언제든 괜찮습니다. 언제든 괜찮습니다.
존명.
별거 아니죠.
준비.
작전 수행 중.
소인이 지키겠소!
별거 아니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놔?
작전 수행 중.
내가 끝내겠어!
알겠소.
알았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소.
존명. 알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언제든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았어.
기꺼이. 지금이요! 지금이요!
임무 완료. 그럼 돌아가자.